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낚시꾼 수산입니다. 오늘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 경매 전에 영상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오, 붉바리가 한 마리가 있네. 이쁜 녀석이 있네. 요거 이제 낚시로 한 마리 한 마리 이제 잡으시는 분들입니다. 방어 잡으면서 이제 다른 것도 좀 하시는 것 같아요. 방어는 이제 전갱이를 낍니다. 전갱이를 바늘 하나에 껴갖고 잡는데, 이제 요 다른 어종도 잡, 방어가 잘 이제 방어는 물이 가야 나와, 나오는 어종입니다. 그래서 물이 좀 안 갈 때는 이제 뭐 새우 껴갖고 광어나 농어 이런 것도 같이 낚으시죠. 이렇게 여기 보면 광어 한 마리 나왔죠. 이런 식으로 광어도 같이 나옵니다. 안녕하세요. 아주 방어들을 이렇게 살찐 게 많이 안 보이네요. 아직 물이 조금 약한 것 같아요. 좀 사리 때 물이 빠른 이제 사리가 되면 그때 좀 많이 나옵니다. 방어들은 큰 것들이 나와요. 우, 아, 감성이 좋네요. 와, 감성도 살찐 거 봐라. 아, 살 좋다. 으기로 살찐 걸 잡았네. 와, 와, 감성도 살 많이 올라왔네요. 저기 일 번부터 이제 꼭, 꼭 이제 꼴찌까지 이렇게 작은 것까지 이렇게 쭉 나열하는 겁니다. 요즘 뭐 쥐치, 말쥐치, 요거는 말쥐치입니다. 그리고 이쪽이 이제 팔랑쥐치, 어, 팔랑쥐치, 말쥐치 이렇게 딱 구분이 되겠네요. 팔랑팔랑팔랑 하는 게 요게 이제 팔랑쥐치고요. 요거, 요거, 요 녀석. 그리고
자망이죠, 자망.
요게 팔랑쥐치, 요게 말쥐치입니다. 요게 요게 이렇게 생긴 거.
자망은 푸른다.
<laughs> 요거는 이제 참돔이죠. 어제도 좀 나왔는데 오늘도 조금 나왔네요. 참돔들이. 참돔들이 살찐 거를 보기가 진짜 힘들죠. 이렇게 보면 지금 살이 다 쭉 빠져있죠. 제가 지금 이런 참돔들을 안 건드린 이유가 살이 없어요. 살이. 이제 그 살이 있고 없음에 따라서 그 조금의 차이가 엄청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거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 네, 매일매일 이제 고기를 뜨는 이제 작업을 하는 사람이라 유통하는 거랑 이제 제가 회를 직접 써는 거랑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그래서 정확히 이제 유통하시는 분들이 못 보시는 부분들이 있어요. 저는 제가 이제 받아서 직접 이제 회를 썰고 손님분들한테 보내드리기 때문에 그 조금의 차이를 더 좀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어제도 이제 돌돔을 받았는데 먼바다에서 돌돔이 들어오면 한 삼사백 마리 들어오면 그 중에서 최고 살찐 것들을 골라냅니다. 계속 골라내요. 그래서 그 중에 열 마리, 어제 제일 큰 거는 삼 점 사 킬로그램까지도 갔어요. 그렇게 살찐 것들만, 최고 작은 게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. 그런 녀석들만 이제 따로 받는 겁니다. 그래도 그렇게 받아도 한두 마리는 로스가 생겨요. 그건 그 정도로 힘들어요, 자연산 수산물은. 근데 왜 그렇게 지독히도 제가 이렇게 좀 이 자연산 횟감에 대해서 좀 예민하게 굴고 까칠하게 구냐면 그 맛 차이가 정말 큽니다. 방어도 한 그 조금의 살밥 차이 있습니다. 그거는 이제 좀 많이 전문가들이라고 치는 많이 보는 사람들만 알 수 있어요. 일반 이제 저희 손님분들은 알 수가 없어요. 도대체 저게 좋은 방어인지 살이 찐 방어인지 기름이 찼는지 매일매일 저는 이게 확인하고 만지고 또 이제 포 떠보고 하다 보면 그 조금의 차이 때문에 이제 경매를 안, 안 받는 경우가 많아요. 예약이 있어도, 오늘도 대방어 예약이 있는데 사실 제 눈에는 한 마리도 없었어요. 그래갖고 이따가 다시 경매 시작 전에 만져보고 더 자세히 살펴봐야 됩니다. 이, 이 녀석이 이제 산란을 했나 모르겠네요. 시월 달에 산란이었는데 산란은 끝냈나 안 끝냈나 아직 모르겠습니다. 요거 괴도라치입니다. 네, 보통 전복치라고도 많이 하죠. 고급 어종인데 맛이 좀 쫄깃하면서 속살 풍미가 좋아요. 네, 저거는 이제 내년에 봐야 돼요. 올해 어차피 지금까지도 산란을 하는 녀석들이 있을 테고, 산란이 끝나고는 아직 뺐, 이제 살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. 자연산 횟감들은 항상 산란 전후로는 드시는 게 아닙니다. 알집을 키워나갈 때, 알집을 키워나갈 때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까지 괜찮습니다. 근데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넘어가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조금 회로는 적당치 않고요. 구이나 뭐 탕용으로는 괜찮겠죠. 아, 이제 메기가 보이네요. 물메기가. 겨울이 온 겁니다. 수온이 십오 도 이하로 내려가면 메기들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메기가 나오고 조금 이따 대구가 나와요. 그렇게 십이월 달에 되면 십 도 이하로 내려가면 이제 다시 이제 대구가 나오기 시작해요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어.
뭐 이렇게 물건이 많이 나와도 이제 저한테 필요한 물건들이 있어야겠죠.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아, 무늬오징어 예약이 좀 많은데 무늬오징어가 한 마리가 안 보이네요. 와, 갑오징어 진짜 크네 이거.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, 참돔들이. 와, 이건 돌게네요. 와, 오늘 바다에 깔린 게 많네. 오케이, 이거 이쪽 활어 경매하기 전에 이쪽부터 경매를 먼저 시작합니다. 네, 이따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배 사진 한번 찍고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. 저는 낚시꾼 산이었습니다.